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먼저 풀기 전에 먼저 맞춰보세요. 자, 독해 볼게요. 자, it is not addictive. Addictive는 중독적인이고요. 그러면 그것은 어, 다른 약만큼 중독적이지는 않다. 하지만 그것은 어렵다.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고요. 뭐가 어렵죠? Stop ing냐 to부정사 구문이에요. Stop은 동명사와 to부정사를 모두 목적어로 취할 수 있는 동사죠. 하지만 ing를 쓸 때는 과거의 느낌이고요. to부정사를 취할 때는 미래의 느낌입니다. 뭐뭐 하기 위해 멈추는 거죠. 그래서 카페인을 섭취, take하는 것을 멈추는 것은 어렵다니까 정답은 to take가 될 것이고요. 일단 뭐뭐 하면 이란 접속사입니다. 그들이 그것을 주기적으로 섭취하기 시작하면 카페인을 멈추는 것은 어렵다라는 뜻이 되겠네요. 벤자민 프랭클린은 자, one of 뭐 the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. one of the 뒤에는 한정사가 들어오죠. 뭐 정관사 the라든지 아니면 소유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됩니다. 따라서 정답은 the first가 되고요. 최초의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죠. 어떤 사람이죠? 깨달았던 사람이죠. 접속사 that이 오고요. 자, 누군가가 친구를 만들 수 있다는 거. 뭐에 의해서? 어, 특정한 룰, 규칙들을 따름으로써 by ing고요. 자, 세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. 오직 어떤 수십 년 전에, 겨우 수십 년 전에 might have pp 과거죠. 인, 이었을 것 같다 이런 뜻입니다. 뭐가요? Physics, 물리학이 위험한 과학의 한 분야였었던 것 같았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. 이 문제는 physics는 S로 끝나지만 어, 물리학이라는 학문의 이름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합니다. 보통 여기 이렇게 S가 붙어 있으면요, 중고등학교 문법상에서는 뭐 토익 같은 경우에서는 단수냐 복수냐를 묻는 문제가 자주 나오지만 어, 수능 고등학교 내신선에서는 특별하게 내신에서 학교 선생님이 집어준 문제가 아니라면 S가 붙을 경우에는 전부 복수 취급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열공 행복합시다.